안녕하세요, 불꽃닌자입니다. 제거는요 바로 XY8탄 푸른충격입니다. 포켓몬 카드고요. 한 팩 5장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XY8탄이라고 적혀있고요. 슈퍼 레어하고 더블 레어는 나오기 어렵고요. Rare, uncommon, common은 나오기 쉽습니다. 자, 이거는 뮤츠고요. 이건 조로아크 브레이크입니다. 자, 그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팩. 아, 근데 제가 운은 없더라고요. 아차프, 만박질, 턱없니, 뷰츠소울링크, 고지입니다. 아, 아직 EX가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럼 다른 한 팩. 제발, 제발 오늘 블루, 총어, 부케인, 플라제스. 메로엣타 홀로! 메로엣타 홀로입니까? 메로엣타 홀로가 나왔습니다. 메로엣타 홀로이고요. 오, 그래도 홀로가 나왔네요. 뭐, 그다지 괜찮네요. 오, 홀로. 자, 총 10장이 들어있고요. 메로엣타 공격은 엑셀스핀하고 프리마 론도입니다. 오, 메로엣타. 격투 타입이고 HP 90, 약점 이게 에스퍼입니다. 저항력은 없고요. 네. 특수한 발성법으로 노래하는 멜로디는 노래를 듣는 자의 감정을 자유자재로 조종한다입니다. 오, 메로엣타 홀로. 그래도 EX가 하고 브레이크가 안 걸려도 홀로가 나왔습니다. 네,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